안녕하세요. 넓고 얕은 지식을 전하는 홀스형입니다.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전 세계가 열광하는 브랜드 대한민국 이야기입니다. 지금 세계는 대한민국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막연하게 이렇게만 얘기하면 너무 국뽕이죠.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건 외국에서 환장하고 수입해가는 우리 물건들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땅은 좁죠. 그나마 반토막 분단돼 있죠. 그나마 산은 오지게 많죠. 쓸만한 땅도 별로 없죠. 자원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척박한 땅에 주변에는 중국, 러시아, 일본이 붙어있네? 거기다 분단된 조국인 북한은 아주 또라이 중에 상또라이야. 문명이나 삼국지 같은 게임 아시죠? 그런 게임에서 헬 난이도 스타팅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환경 때문에 우리는 수출을 하지 않으면 굶어 죽기 딱 좋은 나라예요. 수출에 목숨을 걸 수밖에 없어요. 듣고 보니 너무 헬이죠. 조건이 나빠도 이렇게 나쁠 수 있나 싶죠. 그래도 우리가 이 정도 사는 게 대단하게 느껴지죠. 여기까지만 들었는데도 국뽕에 취하고 계신 분들이 보이네요. 아직 취하기는 이릅니다. 지금부터 현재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끝까지 취하지 말고 잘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수출 통계가 나왔습니다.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수출 실적 십 개월 연속 증가세를 기록했고요. 팔월 수출액은 오백삼십이억 달러로 팔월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어요. 우리 수출은 삼월부터 육 개월 연속으로 수출 증가율 두 자리, 월 수출액 오백억 달러 돌파, 해당 월에 역대 일 위 수출액 경신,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 중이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개국 이래로 최고 기록을 계속 세우고 있다, 이 말입니다. 수출로만 따지면 지금이 대한민국의 리즈 시절이라는 뜻이에요. 팔월까지 누계 수출액은 사천백십구억 달러로 역대 최단 기간 내 사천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그런데 이런 숫자에 대한 소식은 뉴스를 통해서 많이들 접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순히 많이 팔았다가 아닙니다. 얼마를 팔았느냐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팔았느냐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어떤 물건을 많이 파는 나라일까요? 반도체를 제일 많이 팔죠. 그리고 석유화학, 철강, 자동차, 일반 기계 이런 물건을 많이 파는 나라예요. 특히 반도체 쏠림 현상이 엄청 심하죠. 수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반도체가 견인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반도체 산유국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석유가 나오는 것처럼 반도체가 나는 나라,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반도체가 대한민국의 수출에 차지하는 비중은 절대적입니다. 그런데 팔월 수출을 들여다보니 반도체의 비중이 낮아졌어요. 수출 증가에서 반도체의 기여도가 오십칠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감소를 했어요. 그 자리를 어떤 품목이 메꿨느냐? 신성장 사 대 품목이 메꿨어요. 이게 칠 위에서 사 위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신성장 사 대 품목이 뭐냐? 바이오헬스, 이차전지, 농수산식품, 화장품, 이 네 개 품목을 신성장 사 대 품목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 품목들이 모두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신성장 사 대 품목의 수출 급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헬스, 이차전지, 이 품목들은 미래 기술들이죠. 첨단 기술의 대한민국을 의미하는 거죠. 농수산식품, 화장품, 이 품목들은 뭘까요? 왜 갑자기 대한민국에 먹는 것과 꾸미는 것에 전 세계가 환장하는 걸까요? 이건 대한민국이 따라하고 싶은 나라가 됐다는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한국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먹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한국 여성들이 예뻐 보여요. 그러니까 한국 화장품이 좋아 보이는 겁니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이라는 판타지에 빠져 있다는 거죠. 이제는 외국인들이 코리아를 선망의 대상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음식과 화장품을 엄청 사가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농수산식품이 많이 팔리는 이유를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해 볼까요? 외국인들은 이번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다르게 바라보게 됐어요. 전염병이 창궐하지 않는 나라라는 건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안전하다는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죠. 거기다가 한국인들은 비만 인구가 너무 적어. 그러니까 한국 음식은 위생적이고 안전한 데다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야. 이런 이미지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무역상들이 자기네 나라로 한국 음식들을 사다가 팔면 잘 팔리는 거예요. 초반에는 이런 이미지 덕을 좀 본 거죠. 그런데 먹어보니까 맛이 또 기가 막혀. 한국 음식이 정말 호불호 없이 맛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맛에 또 반해버리네. 그러니까 주문량을 계속 늘리는 거죠. 한국의 먹을거리들이 많이 팔린다는 건 이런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화장품이 많이 팔리는 이유도 디테일한 분석을 해볼게요. 지금 대한민국이 화장품 수출 오 대 국가로 올라섰습니다. 한국 화장품을 사려고 다들 난리예요. 난리. 대한민국 화장품은 초반에는 케이팝이나 드라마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국 여성들이 참 이쁘네. 케이뷰티가 선풍적인 인기몰이를 합니다. 한국식 화장법이 따로 있어요. 한국인처럼 화장하는 게 전 세계의 유행을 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화장품도 관심을 받게 됐죠. 그래서 좀 써봤네. 그런데 이거 뭐야? 품질이 좋네? 그런데 값은 싸네? 이러면서 대한민국의 화장품이 세계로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남자들은 잘 몰라요. 대충 아무거나 바르잖아. 저만 해도 코스트코에서 세타필 큰 거 하나 사서 대충 얼굴에 바르는 게 다거든요. 일 년을 거뜬히 쓰잖아. 혼자 쓰면 일 년도 넘겠어. 얼굴에 바르고 몸에도 바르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자들은 다르거든요.
유행에 민감해. 브랜드도 보고 디자인도 보고 향도 보고 내 피부와 맞는지도 봐야 돼. 여자들하고 올리브영 한번 가보세요. 아주 힘듭니다. 로션을 사러 왔는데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네? 뭘 살지 안 정하고 들어가잖아요. 그럼 두 시간, 세 시간 우습게 써버립니다. 그래도 올리브영에서 화장품 사는 여자들은 착한 여자들이에요. 백화점으로 가볼까요? 로션 하나에 십만 원이 넘네. 필요한 거 몇 개 담으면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화장품도 고가 화장품은 입이 쩍 벌어지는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죠. 전 세계의 유명 명품 화장품 브랜드들이 시장을 꽉 잡고 있어요. 화장품 시장은 신규 사업자가 들어가기 너무 어려운 영역입니다. 여자들은 판타지에 소비하는 걸 좋아합니다. 합리적인 소비라는 단어의 뜻이 여자와 남자가 달라요. 내 만족도가 높으면 가격이 비싸도 합리적인 소비야. 남자들은 가격이 비싸면 일단 만족도가 떨어져요. 이 돈이면 삼겹살이 몇 인분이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편이죠. 나만 그런가? 아무튼 이렇게 까다로운 여자들을 상대해야 하는 게 화장품 업계라는 겁니다. 새로운 브랜드가 치고 들어가서 자리 잡는다는 게 엄청 어려운 업종이 이 화장품인데 대한민국 화장품이 이 어려운 일을 해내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는 이야기예요. 자, 그럼 대한민국의 식품과 화장품이 많이 팔리는 건 관련 업계들만 잘해서 되는 일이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면서 반사이익을 제대로 누리고 있는 품목들이에요. 코리아라는 판타지를 쉽게 소비할 수 있는 대표 품목이 식품과 화장품이라는 거죠. 이제 이게 왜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죠? 자, 이젠 좀 취해도 됩니다. 주목! 크게 외쳐도 됩니다. 작은 한반도의 절반, 그나마도 산밖에는 없고 그나마도 자원도 없고 주변에는 전세계 민폐국가의 대표주자들인 중국, 일본, 러시아와 붙어있는 데다 북한이라는 또라이와 어쩔 수 없이 상대해야 하는 나라 대한민국. 이런 나라를 전 세계가 동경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조금은 취해도 되겠죠? 대한민국의 문화를 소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향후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도 굉장히 밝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전 세계가 열광하는 브랜드 대한민국 이야기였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홀스형이었습니다.